구독자님이요, 뭐 공항, 부두, 뭐 창고 물류 뭐 그런데 절차는 어떻게 되고 뭐 그런 거 상하차는 어떻게 되는지 간략하게 여쭤보셔가지고요. 대충 말씀드리면은 공항은 인천공항 같은 경우에는 출입할 때 그 게이트가 있어요. 그 게이트에 경비 그쪽 실이 있는데 거기다가 작성을 해야 되거든요. 작성을 해서 차량 등록을 해야 돼요. 차량 등록을 하면은 이제 한 번만 등록하면은 차 이제 왔다 갔다 할 때 게이트가 열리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가시면은 등록하고 그 서류 작성하고 그렇게 작성해야지 출입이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출입해서 들어가면은 거기 공항 쪽에는 물류 저기 단지 쪽이 있어요. 그쪽으로 가셔가지고 근데 한 번은 점심시간 때 갔었는데 점심시간에 사람들 막 있잖아요. 식사하고 오셔서 있어도 절대 안 내려줘요. 뭐 다른 데도 그렇겠지만 거긴 더 심해요. 12시부터 1시면은 이제 그때는 이제 터치할 수 없는 시간인 거예요. 안 내려주더라고요. 그래서 한 시간을 기다렸던 기억이 있어요. 거기는 칼 갖고 되게 좀 이렇게 점심시간 개념이 확실해가지고 누가 오든 줄 서 있든 뭐 급하든 신경 안 쓰고 핸드폰 보면서 그냥 쉬고 있거든요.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면은 부두 같은 경우에는 보통 창고 부두 쪽에 창고들이 있어요. 목재 창고나 이런 창고들이 있는데 그런 창고 가면은 보통 컨테이너 같은 데가 많거든요. 컨테이너가 사무실이에요. 그래서 컨테이너 가서 이제 어디 거 물건 실어 왔다고 해서 얘기하고 서류 작성하고 하면은 인수증을 줘요. 인수증을 주면은 이 지게차 한 명, 이 지게차 한 분한테 인수증 한쪽 드려서 물건 싣고 나오시면 되고요. 물류 창고도요 비슷해요. 거기도 사무실 가서 인수증 받고 그 다음에 나와서 지게차분한테 드려서 물건 싣고 그것도 비슷하거든요. 그리고 거기도 점심시간이 있어서 점심시간은 대충 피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쿠팡은 지정 시간이 있어요. 지정 시간이 있어서 될 수 있으면은 그 지정 시간에 맞춰서 가야 되고, 일찍 가봤자 뭐 서류조차 안 받거든요. 예. 너 그 지정된 하차 시간에 가셔서 줄 서 있고 서류 주고 이제 담당자가 체크한 다음에 몇 시부터 한 대씩 들어가세요 하면서 한 대씩 들어간 다음에 이제 지게차가 와서 물건 하차해 주거든요. 그리고 백화점이나 마트는 그 검품장이 있어요. 검품장이 있는데 뭐 지하에 있을 수도 있고 1층에 있을 수도 있고, 마트나 백화점 같은 경우에는 검품장에서 내려야 돼요. 검품장에 가면은 거기에 담당자한테 전화하면 검품장에 담당자가 와요. 오기도 하고 아니면은 거기에 저기 지게차 분이 계셔서 내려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마트 경우에는 마트일 때에는 팔레트를 보낼 수가 있어요. 팔레트를 보내는 경우에는 팔레트 인수증이 하나 더 가요. 그러니까 인수증이 2장 가는 거예요. 그것도 잘 챙겨서 서류 받으셔야 되고요. 대략 말씀드리면 이 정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